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여기 아수라장이 돼버렸습니다, 사령관님. 이 철강 작업은 이제 틀렸습니다. 당장 여길 떠나야 합니다. 하지만 사령관님의 보호가 없으면 저희 이륙하기 전에 감염체들에게 달달이 찢겨버릴 겁니다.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우리 함선들의 좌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그중에 한 곳에 방어선을 구축하시면 자동차가 이륙을 준비할 겁니다. 하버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난 나? 이 참. 누가 또 화난 거지? 나? 나한테 불만 있나? 광물이 더 있어야 해. 나? 확실해? 누가 또 화난 거지? 나? 누가 난 배신? 이 참. 광물이 없는데. 나한테 불... 이 참. 동맹 기지가 공격이라고. 빨리 끝내버리자. 아, 가스가 불타고 있는 모양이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가스가 떨어졌어. 나? 확실해? 누가 또 화난 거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뭐 시키면 해. 누가? 광물이 없는데. 광물이 더 있어야 해.
함선 하나가 더는 못 기다리겠다고 하는군요. 곧 이륙한다고 합니다. 사령관님이 돕든 안 돕든 간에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통신 상태 배울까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내릴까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공격받고 있어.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나? 이 총 바라버릴까? 나? 확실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함선 하나가 엔진을 가동 중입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겠군요. 가서 도우셔야 합니다.
이 총 바라버릴까?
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레이저 천공기를 작동시켜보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알아서 하라고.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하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나? 확실해? 나한테 나?
저 친구들은 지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사령관님은 도와주지 않으면 모두 죽을 겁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네. 명령. 우를 상대로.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네. 네.
가스가 떨어졌어. 베스핀 가스가 필요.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주의. 오늘 상태 좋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준비 완료. 명령 내리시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 공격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함선에 도착하기 전에 저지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깃발을 휘날리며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아, 가스가 더 필요해.
이제 배쇄진을 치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벌써 보급품이 떨어졌어?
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는 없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보급품을 더 지어야.
내 힘은 끝이 없다.
우린 저걸 역병 전파자라고 부릅니다. 제가 본 저그 중에서도 가장 악랄한 놈이죠. 가능하면 처치해 주십시오. 적이 함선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막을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저 녀석들 왜 우릴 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공격받고 있어.
나 오늘
대지 파괴포를 건설하여 오염된 강타를 수행하라.
뭐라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방 네. 상태 좋습니다. 오늘 네. 황제님이십니까?
공격받고 있어.
알겠습니다. 상태 좋습니다. 십칠 개의 문제 없습니다.
자치령의 시민들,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상태 좋습니다.
뭐라고요?
칠 대 일도 문제 없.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잘 들으십시오. 함선이 무사히 이륙할 때까지 감염체들을 막아야 합니다.
칠 대 일도 문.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는 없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내 힘은 끝.
여러 함선을 동시에 발사하는 건 도박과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함선에 탄 사람들의 생명을 건 도박 말입니다. 역병 전파자가 언제까지 지상에 머무르진 않을 겁니다. 처치할 거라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깃발을 휘날리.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이 내 기지를 공격해오고 있다고, 친구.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계속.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니, 거기에 건설하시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시작이 좋군요. 이렇게만 계속하면 모두를 안전히 대피시킬 수 있을 겁니다.
더 지어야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은 사령관님 덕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륙해야 할 함선들이 더 남았습니다.
쓰라고. 함께 싸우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계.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탑승 준비됐나요?
깃.
말씀하십시오.
십칠. 깃발을 휘날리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계속.
저 섬멸 전차들은 지금 제어불능 상태입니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저희에게 위협이 될 수도 있죠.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역병 전파자가 도망친 것 같군요. 놔두십시오. 행성을 들쑤시고 다닐 테면 다니라죠. 적이 움직이는군요. 막아야 합니다, 사령관님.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구조선 대기 중.
모든 비상지휘권이 이제 발효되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말씀하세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진입 중.
깃발을 휘날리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언제 무슨 일이 있어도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함께 싸우 이동. 깃발을 휘날리며
업그레이드 완료.
대지 파괴포 완성. 오염된 강타 사용 가능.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엔진이 예열되는 동안 방어선을 지키십시오. 다수의 함선을 발사시키는 건 극도로 위험합니다. 더 빨리 탈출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감염체들에게 압도당할 가능성도 커집니다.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섬멸 전차들이 시설로 돌아가면 공격할 기회가 사라집니다. 파괴하실 거라면 서두르십시오.
사방이 적이다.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온 백성이 너희의 비상지휘권을 이해해라.
함선이 이륙합니다. 적어도 우리 중 일부는 이 지옥에서 살아나가는군요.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좋습니다. 이제 모두 탈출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나가죠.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정말 감사합니다.